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이제는 아들과의 여행이 제 삶의 중심이에요. 이시영, 이혼 후 엄마로서의 삶에 집중. 2025년 5월 2일 서울. 배우 이시영이 이혼 이후 첫 공식적인 근황을 전하며 엄마로서의 삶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이시영은 아들 정윤군과 함께 떠난 사이판 여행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세계 3대 다이빙 명소 중 하나인 그로토, 그리고 사랑하는 정윤아. 근데 진짜 여기서 몇 킬로 쪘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먹었다. 라는 글과 함께 다정한 가족 사진을 올렸습니다. 사진 속 이시영은 꽃무늬 수영복을 입고 머리를 단정하게 묶은 채 아들과 함께 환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바다를 배경으로 나란히 서 있으며 따뜻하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화면 가득 담겼습니다. 이혼 후에도 엄마로서 굳건하게 이시영은 2017년 비연예인 사업가와 결혼해 2018년 아들 정윤을 낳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4월 17일 결혼 8년 만에 이혼 소식을 공식 발표하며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는 이혼 발표 후에도 조용히 자신의 일상과 감정을 공유하며 아들과 함께하는 삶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행이 주는 위로, 아들과의 시간. 이번 사이판 여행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이시영에게 새로운 출발의 의미가 담긴 여정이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시영은 최근 여러 브랜드의 러브콜을 받으며 다시 활발한 활동을 준비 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선택한 건 아들과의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전에도 여러 차례 정윤이가 내 삶의 이유라고 말하며 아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해왔습니다. 팬들의 꾸준한 응원, 이시영의 새로운 시작에 팬들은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시영은 항상 강한 사람, 혼자서도 충분히 멋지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그녀의 용기와 긍정적인 태도를 지지하고 있습니다.